평소와 다르지 않은 랭겜. 상대가 퀸이란 것 빼곤 특별히 다를 게 없었죠. 벡스로 퀸을 상대해본 적은 없어서 천천히 딜교를 걸어봤지만 딜이 많이 이상했고 점멸로 간신히 살아나왔죠. 잠시 후 라인을 밀던 중 리신의 갱킹으로 죽고 탈론이 퀸을 잡아주긴 했지만 탈론까지 죽으며 좀 아쉬운 교전이 돼버렸죠. 라인에서 퀸이랑 놀아봤자 좋을 게 없어 보였고 그래서 top으로 로밍을 왔죠. 그대로 리신과 글가를 잡고 기분 좋게 집에 간 다음 퀸이 미드에서 안 보이니까 바로 미아까지 찍어줬죠. 설마 이렇게까지 했는데 퀸한테 당하면 많이 서운한데 탈론아. 지금 보니까 공생형 밑창을 올린 퀸, 딱 보니까 라인에 서있을 생각이 없어 보였죠. 아 진짜. 그래도 상대 정글이 위에 있으니까 bottom에서라도. 저런. 어이쿠. 게임은 계속 불리해졌고 점점 서렌이 마려워지는 상황. 그런 와중에도 손해는 멈출 생각이 없어 보였죠. 그대로 열린 투기장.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bottom에 디테를 탔고 진짜 제대로 망했죠. 그런데 그때 알리스타의 사인 airborne. 뭐 별거 없죠. 이제 다들 십오 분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아직 십오 분까지는 시간이 남았고 그 전까지 계속 뭐라도 시도했죠. 우리 탈론도 같은 생각인 건지 십오 분 전까지 카정을 시도했고 리신을 만났지만 탈론답게 벽을 넘어서 죽어버립니다. 진짜 서운한데? 그런데 십오 분이 넘어도 서렌이 올라오지 않았고 아직 포기하지 않은 알리와 아크샨. 그럼 저도 더 열심히 해봐야겠죠. 사실 아직도 할만하긴 합니다. 상대가 팔이 긴 챔피언들이면 몰라도 상대는 팔이 짧고 들어와야 하는 챔피언들, 즉 벡스가 충분히 카운터 칠만하단 거죠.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벡스의 성장이 잘 컸을 때의 이야기죠. 지금 벡스의 성장으론 받아쳐봤자 모기가 물었을 때 간지러운 정도의 데미지? 그렇게 자포자기하던 중 미드에서 무리하는 상대. 진짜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미드로 달렸죠.
공포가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가며 제대로 받아쳤고 쿼드라를 먹으며 이러면 벡스의 성장이 많이 복구됐죠. 이제 어느 정도 할만해졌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벡스가 상대를 받아친다는 가정하에 할만한 겁니다. 저렇게 벡스 없이 교전하면 당연히 질 수밖에 없죠. 탈론과 아크샨이 잘리고 바론을 챙긴 상대는 top으로 밀고 들어왔고 상대 원딜이 합류할 걸 생각해 부시에 숨어있다가 잘라줬고 뒤이어 들어오는 공격들도 침착하게 흡수하면서 상대를 잘라냈죠. 그러자 마음이 급해진 건지 무리해서 다이브를 시도하는 상대. 어림도 없는 다이브죠. 그렇게 이득을 보고 시간이 흘러 열린 용한타. 상대가 top을 밀고 있어 빨리 싸워야 했고 고맙게도 먼저 들어와주는 상대. 공포 끝까지 아끼다가 리신 들어올 때 써주고 리신과 레오나를 자른 다음 바로 귀환. 그대로 바론까지 챙기며 흐름은 많이 넘어왔고 억지 부리는 상대도 응징해주며 이젠 거의 역전했다고 볼 수 있었죠. 그런데 중요한 타이밍에 큰 실수라고 말았죠. 상대가 모두 앞에 있을 거란 생각에 공포를 허무하게 뺐고 밀고 들어오는 상대를 대처할 방법이 없어 다 쓸려버렸죠. 그렇게 한순간에 억제기까지 밀렸고 또 시간이 흘러 bottom을 막던 중 열린 교전. 이번엔 퀸한테 박힌 줄 알았던 궁이 레오나한테 박히며 씨씨기 사이로 빨려 들어갔고 그대로 또 쓸려버렸죠. 그래도 그 다음 용타임에서 팀원들이 잘해주며 한 번 더 이득을 받고 끝내보려 했지만 라인이 없어 실패했죠. 어쩔 수 없이 집탐을 잡던 중 탈론이 잘리며 다시 교전이 열렸고 하필 그때 top에 박히는 빅 웨이브. 퀸을 자르긴 했지만 바로 귀환해야 했고 역시나 top으로 텔을 타버리는 그라가스. 어찌어찌 글가를 잡긴 했지만 초토화돼버린 본진.
이제 남은 건 넥서스 하나뿐이었습니다. 그 뒤론 넥서스를 지키며 본진에서 나가지 않았고 억제기가 복구된 타이밍에 바론을 치는 상대. 저걸 주는 순간 지는 게 뻔했기에 바로 달렸죠. 이번엔 아까와 다르게 받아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진짜 바보 같은 실수라고 말았죠. 한타에만 집중해 미니맵에 아크샨이 상대를 추격하는 걸로 보였고 상대 퀸은 빈사 상태로 집에 갔으니까 뒤틀로 상대를 잡아낼 생각을 한 건데 미드에선 대치 중이었고 빈사 상태였던 퀸은 빠르게 귀환해 순식간에 복귀했죠. 어쩔 수 없이 상대 본진으로 달렸지만 아크샨은 죽었고 저까지 죽으면서 그대로 게임은 지고 말았습니다. 공들여 쌓아올린 모래성을 제 발로 걷어차버린 거죠. 힘들게 끌고 왔던 게임인 만큼 아쉬움이 되게 컸죠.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